석조저택 살인사건의 최승만 역할을 맡은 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석살에서 남도진 역할을 맡은 경성 최고의 재력가 역할을 맡았습니다. 김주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그 무술 감독한테 배워서 액션을 취하는 거면 호흡을 조절할 수 있는데 저희는 뭐 막싸움을 하니까 그냥 힘으로 부딪히고 밀고 땡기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다른 액션보다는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런데다가 그 액션씬을 할 때 감정까지 폭발하면서 같이 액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몇 배로 힘들었을 텐데.
예. 예. 그거 좀 하루에 끝내줬으면 좋겠어요.
아, 며칠 이어서 찍었군요.
아, 기본적으로 한 삼, 사 일은 가니까요.
아, 남도진이 참 몸이 주, 좋았구나. <laughs> 힘이 굉장히 셌어요. 예.
실제로도 김주혁 씨가
실제로도 운동을 매일 하는 것 같았어요.
아, 본인은요?
커트하고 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야. 어? 진짜 힘센 친구예요.
아, 고수 씨가?
아, 정말 장사예요, 장사.
아, 정말요?
아유,
지금 박성웅 씨 표정이 <laughs>
둘, 둘 다 액션을 못 하는 거예요. 액션을 하면 힘을 쓰면 안 돼.
못하는 거죠.
아, 지금 음.
아, 좀 음, 뭐랄까 엄살이 좀 심하다.
아, 전혀 예상 외의 대답을 제가 시간을 이렇게 많이 드렸는데 고수 씨 너무하잖아요.
깜짝 놀랐다. 나 무슨 말을 그 말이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.
제가 지금 시간을 얼마나 드렸습니까? 좋은 얘기 할 수 있는 시간을. 예.
상상도 못했네, 내가 정말.
엄살이 심하다고요? 예.
정말 진지한 친구예요.
음, 맞아요.
네, 정말 진지해요. 그래서 그게 큰 장점인데 저는 좀 풀어졌으면 하는 항상 바람이 있었어요. 음. 매사 매신 어떤 장면이건 진지하게 임하고 연기를 임하는 자세도 굉장히 진지해서 굉장히 큰 장점인데 조금은 풀어줬으면. 그리고 사람 관계도 좀 더 장난도 좀 치고 그러다가 좀 이렇게 자신을 좀 쉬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그리고 제, 응. 그 제가.